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국토부가 집값 띄우기에 대한 기획조사 결과 위법 의심행위 541건을 적발했다고 합니다. 전체 적발건의 80%가 아파트 가격 급상승기인 2021년 1월부터 2022년 1월까지 거래되었습니다. 기획조사 대상은 2021년부터 올해 2월까지 2년간 있었던 아파트 거래 중 신고가로 거래 신고를 하고 장기간 경과한 뒤 거래를 취소하거나 특정인이 반복해 신고가로 거래한 후 취소한 1,086건입니다. 국토교통부는 거래 당사자 간 특수관계가 있는지, 계약서가 있는지, 계약금을 받았는지를 확인해 자전거래, 허위신고, 의심거래 32건을 포함한 위법 의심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조사 결과 법인을 활용한 실거래가 띄우기 사례가 다수 나타났습니다. 1인 법인의 대표가 법인의 아파트 3채를 모두 신고가로 매도했다가 두 달 뒤 계약 해제를 신고하는 식입니다. 3건의 거래 모두 계약금을 비롯한 거래대금 지급 내역이 없었고, 한 채는 계약 해제 후 다른 법인에 더 높은 가격으로 팔아 집값 띄우기에 성공했습니다. 법인이 분양아파트를 직원에게 계약금을 모두 반환해줘 법인과 법인 직원 간의 자전거래를 한 것으로 의심되는 경우입니다. 또 다른 법인은 4개 단지에서 44채를 매수한 뒤 집값을 띄워 41채를 매도해 매수가격 대비 25.1%의 시세 차익을 얻기도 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적발 사례 중 164건은 부동산거래 신고법 위반 등으로 지방자치단체에 통보하고 14건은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경찰청에 통보했습니다. 소득세 탈루 등이 의심되는 429건은 국세청에 알렸습니다. 아파트 거래 등기부 자료와 거래신고 자료를 분석해 잔금 지급일수 60일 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이 없는 거래 317건은 지자체에 통보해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했습니다. 미등기 과태료 부과를 위한 지자체 통보건은 경기도가 26.5%인 844건으로 가장 많았고, 부산 12%, 대전 5%, 서울 4.4%의 순이었습니다.
허위거래 신고뿐만 아니라 계약 해제 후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정상 거래했지만 등기 신청만 하지 않은 경우도 과태료 대상입니다. 오는 10월 19일부터는 재산상 이득을 취할 목적으로 거짓거래 신고를 하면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도록 부동산 거래 신고법상 벌칙 규정이 강화됩니다. 하지만 허위 신고가 거래를 하고 처벌을 받더라도 허위 거래로 신고가를 만든 후 수억 원 이상의 이익을 챙길 수 있어서 벌칙 규정 강화가 소용없을 것 같습니다. 국토부는 현재 인공지능 AI를 활용한 부동산 이상거래 선별 고도화 방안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거래 연결망을 분석해 미등기 거래 중 상습 위반이 의심되는 건에 대해서는 허위신고 여부를 직접 조사해 경찰청에 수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는 등기가 되지 않은 거래를 지자체에 통보해 과태료를 부과받도록 했는데 대응 수위를 높이는 것입니다. 신고가를 만들기 위해 허위 거래를 할 경우 이익보다는 손해가 훨씬 큰 처벌을 해야 하는데 처벌 수위가 낮기 때문에 허위 거래가 줄어들지는 미지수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